오늘 본당의 날을 맞이하여, 생일을 맞이하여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 즐겁게 시간을 보내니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지 모르겠습니다. 그 미국 드라마 중에 로스트라는 드라마가 있었는데 비행기가 추락을 해서 그 외딴 곳에서 어떻게 이렇게 저렇게 살아가는 이야기인데, 그곳이 특별하게 그 땅의 기운이 좋다고나 할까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이렇게 막 치유시키는 그런 내용인데, 마치 우리 이 거창 본당이 아주 이 땅이 특별하고 여기에 오는 모든 사람들을 다 치유시키고 또 여기에 살고 있는 우리 구성원 한 분 한 분들의 그 마음과 어떤 그 내면이 정말 다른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는 아주 너무나 친교적이고 가족적이고 이 사랑이 가득한 그런 이 공동체인 것 같아 저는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를 계기로 우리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알아보고 대화도 나누고 인사도 나누고 또 무엇보다 우리 모두가 한 공동체임을 확인하면서 이렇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오늘은 성소주일입니다. 교회가 특별히 이 날을 만든 이유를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우리 각자는 그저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이 아니라 이유 없이 사막에 내던져진 존재가 아니라 특별한 이유를 가지고 특별한 소명을 가지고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이를 보카시오, 부르심이라고 하죠. 삶의 이유를 알고 사는 자와 모르고 살아가는 자의 그 삶은 하늘과 땅만큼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제3의 그 빈학파라고 하죠. 그 의미학파의 창시자 빅터 프랭클이 죽음의 수용소에서 구사일생으로 살아난 이후에 당시 있었던 일들을 이렇게 책으로 냅니다. 제목 그대로. 정확한 예는 아닙니다만, 그 가스실에 들어가는 사람 혹은 죽기 싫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제 묻죠. 왜 살고 싶으냐라고요. 그러자 대답들이 쏟아지는데 순서대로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제 기억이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자신이 사랑하고 책임져야 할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아이들과 아내.
그리고 아직 할 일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는 이와 내가 사랑해야 할 사람, 그리고 아직 끝내지 못한 그 일 때문에 내가 아직 죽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충만케 해주는 사랑과 자신을 완성시켜주는 그 일 때문에, 사랑과 일 때문에 죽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가장 절박한 순간에 던져진 질문이기에 아마 거의 정확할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받기 위해서 그리고 사랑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더불어 내가 해야 될 어떤 일들을 완성하기 위해서 이 세상을 살고 있는 겁니다. 오늘 착한 목자의 복음에서도 이 이야기를 전하고 있다 하겠습니다. 양들이 목자의 목소리를 알아듣는 이유는 푸른 목장으로 인도하고 풍성하게 살찌우게 해주는 목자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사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목자의 목소리를 알아듣고 그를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사랑의 관계 속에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자기들에게 가까이 오는 그 목자의 그 발자국 소리부터 그 음성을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일선의 많은 본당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본당 신부님 오신다. 빨리 짱 박혀라. 얼른 숨어라. 라고 연못 속 그 물고기들이 흩어지듯 종적을 감춥니다. 2차 주회를 하러 가다가도 이 길이 아니라 저 길로 갑니다. 신찬내기가 이 길이 빠른데 왜 저 길로 갑니까? 하고 물으면 이 길로 가다가 신부님 만날 수 있다 라고 제일 큰 형님이 대답해 주죠. 성경에서 안다, 야다라는 동사의 말의 정체는 경험의 축적을 의미합니다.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그리고 감각으로 느끼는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알아 쌓아놓은 모든 그 경험의 축적을 뜻하죠. 목자와 양들의 관계가 왜 이렇게 되고 말았을까요? 처음부터 잘못되었을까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견하시면서 내가 이리떼 가운데 양들을 보낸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어느 순간부터 양들 가운데 이리를 보낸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이리는 본당에 와서 제일 통통하고 살찐 양, 특히 비계 많은 양을 잡아서 숯불에 올리고 그 털은 깎아서 겨울 외투로 만들어 입습니다. 거창이 너무너무 추우니까요. 그러니 혹 이번에는 자기 차례일까 두려워서 목자의 음성만 들어도 경기를 일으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가까이 가지 말자. 가까이 가서 좋을 일 하나도 없다. 아멘. 이 말이 거의 신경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본당 신부님 전화하면 안 받고, 한잔하러 가자 하면 아프다 하고, 밥 먹으러 가자면 먹었다 하니 내가 잡아먹습니까? 우리 앞으로 목자와 양들 사이에 잘 지내도록 합시다. 저는 이 세상을 이해하는 몇 가지 안경을 소중하게 여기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아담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의 원리입니다. 사실 본인도 잘 모르고 지나가다가 한번 뱉은 말이었어요. 그런데 이것이 세상을 돌아가게 하는 원리였음을 학자들이 발견합니다. 특히 감추어져 있는 인간의 내면을 파악할 수 있는 잣대로서 인간이 살고 있는 모든 곳에 다 적용됩니다. 제주도에 관광객이 왜 줄고 있을까요? 성소자들이 왜 급감하고 있을까요? 교회가 왜 텅텅 비어가고 있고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을까요? 세상 모든 것은요, 그 자체로 말을 합니다. 멀리 갈 필요도 없습니다. 처음에는 서로가 없으면 하루도 살 수 없었던 그 사랑이 이제는 서로 때문에 죽을 맛으로 바뀌어 있지 않습니까? 샤르트르의 말대로 너가 지옥이 되고 타인이 지옥이 되고 너 때문에 힘들고 본당 신부님 때문에 힘듭니다. 대통령 때문에 힘들고 트럼프 때문에 힘들고 푸틴 때문에 힘듭니다. 핑계거리 많아서 참 좋겠습니다.
저는 보속하는 마음으로 이 거창본당에 왔습니다. 어쨌든 사랑도요, 예의와 거리가 필요합니다. 공급과 수요의 법칙같이 사랑도 예의와 거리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조정을, 나와 너의 관계를 조정해 줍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본당 공동체의 분위기가, 저는 우리 마산교구에서 우리 본당, 거창본당이 거창본당보다 좋은 곳이 없다고 확신하는데요. 성소자의 씨앗을 싹 틔우기에 가장 좋은 본당이 우리 본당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사랑이 넘쳐나니까요. 사랑을 느낄 수 있으니까요. 나와 너가 가족 같으니까요. 서로를 걱정해 주니까요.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고 서로를 위해서 우리 함께 손을 잡고 걸어가고 있으니까요. 정말 이 거창본당 앞으로도 정말로 하나님 축복 더 많이 받고 85주년이 아니라 100주년까지 쭉 이렇게 고속도로로 달릴 수 있기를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신앙 고백합시다.